바빠 중학연산 23단원 그래프에서 반비례 관계의 식 구하기를 공부하겠습니다. 반비례 관계 y equal x분의 a의 그래프 위의 점. 선생님이 여기에 이렇게 그래프를 하나 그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리고요. 이렇게 점을 하나 찍어 보겠습니다. 이때요. 점 PQ는 반비례 관계 y equal x분의 a의 그래프 위의 점이다. 이렇게 말한대요. 점이 그래프 위에 있다. 이렇게 말하는 거죠. 또 이것을 다른 말로 반비례 관계 y equal x분의 a의 그래프가 점 PQ를 지난다. 이렇게도 말해요. 이번에는 그래프가 점을 지난다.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. 또 다른 말로 반비례 관계식 y equal x분의 a에 x equal p, y equal q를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한다. 이렇게도 말합니다. 여러분, 그래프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. Y equal x분의 8에서 x equal 마이너스 2일 때 y equal 마이너스 4이고요. x equal 4일 때는 y equal 2입니다. 따라서 두 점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, 4, 2는요. y equal x분의 8의 그래프 위에 있는 점입니다. 반비례 관계 y equal x분의 a의 그래프에서 a의 값 구하기. 점 2,5가 반비례 관계 y equal x분의 a의 그래프 위에 있을 때는요. X equal 2, y equal 5를 대입하면 됩니다. 이것을 대입했더니요. A가 10이 나옵니다. 그래프에서 반비례 관계식 구하기. 만약에요. 그래프를 봤는데 이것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한 쌍의 곡선이다. 이렇게 되어 있거나 아니면 그래프가 좌표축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한 쌍의 곡선이다. 이렇게 되어 있거나 x와 y는 반비례 관계이다. 이런 말이 있거나 하면요. 이것을 반비례 관계식 y equal x분의 a로 놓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. 오른쪽 그림에서 곡선 위의 한 점이 1,4죠. 따라서 y equal x분의 a에 x equal 1, y equal 4를 대입하면 됩니다. 이것을 대입하면 a가 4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구하는 반비례 관계식은요. Y equal x분의 4입니다. 꿀팁을 보겠습니다. 반비례 관계 y equal x분의 a에서요. A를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우리는 y equal x분의 a에서 x 곱하기 y가 a가 됨을 이미 배웠습니다. 따라서 그래프를 지나는 점의 x좌표와 y좌표를 곱하면요. 항상 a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만약 점 2,3이 이 그래프 위의 점이라면요. 2와 3을 곱한 값 6이 a가 되는 겁니다. 여러분 아주 쉽죠?
실수 코너 보겠습니다. 정비례 관계의 식과 반비례 관계식을 모두 배우면요, 두 그래프가 헷갈려서 직선 위의 점을 y equal x분의 a에, 곡선 위의 점을 y equal ax에 대입해서 문제를 틀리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여러분, 다시 한번 기억해야겠습니다. 그래프의 모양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면 y equal ax에 대입하고요. 원점을 사이에 둔 한 쌍의 곡선이라면 y equal x분의 a에 대입하여 a의 값을 구해야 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다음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